안녕하세요. 틈새 뉴스입니다. 윤석열 탄핵 심판 사 차 변론에서 김용현이 증인으로 출석하여 비상계엄이 불법이 아니라는 온갖 개소리를 시전했는데요. 이를 듣던 판사들도 기가 막혔는지 결국 김용현의 논리회로를 박살내는 질문이 화제입니다. 함께 보시죠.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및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 국회 건물 내부로 투입된 어, 군 병력을 빼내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질서 유지만을 목적으로 군 병력을 동원을 했는데 질서 유지 목적으로 그러면 애초에 국회 그 본청 건물 말하는 겁니다. 본청 건물 안에 군병력이 왜 들어갔습니까? 질서 유지를 하는데 그 안에는 어차피 의원들 들어가 있고 의원 관계자들이 들어가 있을 텐데 외부에 뭐 시민들이나 이런 사람은 들어가지는 않은 상태인데 굳이 거기를 군병력이 왜 본청에 유리창을 깨고 진입을 했습니까?
그 이제 최종적인 end state는 이게 상황 자체가 본청에 네.
네.
이런 어떤 그 예, 군 병력이 이게 딱 그 본청을 확보하고 출입문에 대한 어떤 출입에 대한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선별적으로 의원들이 들어오시는 거는 그냥 뭐 음, 저거 없이 저, 제재 없이 그냥 음, 통과하시지만 나머지 불필요한 인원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딱딱 질서정연하게 이런 모습을
그러면 외, 외부만, 외부만을 본청 건물의 문, 문, 문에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충돌이 생겨버린 겁니다.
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출입문만 하면 안, 되, 안 되고 안에 내부에 또 인원들이 또 어떤 인원들이 불필요한 인원들이 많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빼내야 되니까 그런 어떤 차원에서 한 겁니다.
증인께서 국회 병력을 투입시킨 이유가 국회 봉쇄나 침투가 아닌 국회 질서 유지였고 따라서 처음부터 국회를 봉사, 봉쇄할 아무런 계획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렇게 말씀하신 거 맞죠?
네.
그런데 실제로 보면 어, 국회의장께서도 그 출입구로 못 들어가서 담을 넘어서 들어갔고, 그리고 일부 국회의원들께서는 그 차단한 병력들이 그 진출로를 열어주지 않아서 국회에 못 들어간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증인께서 말씀하시는 거하고 달리 실제로는 국회 봉쇄가 목표가 아니었나 하는 그러한 정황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 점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재판관님 말씀 존중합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말씀하신 대로 제가 만약에 봉쇄를 했다 그러면 국회의장님이 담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담을 넘어갈 수 없, 없어야 맞는 겁니다.
봉쇄라는 개념 자체는요, 손에 손잡고 정말 울타리를 다 에워싸서 한 사람도 들여보내지 않는 것이 봉쇄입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담을 넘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건 봉쇄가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출입, 출입구는 왜 막았을까요?
출입구 위주로, 그러니까 출입구 위주로 이제 출입을 통제한 것이죠. 그러니까 출입 통제라는 의미가, 출입을 통제한다는 의미가 출입을 완전히 전면 금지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출입 통제라는 의미에는 선배, 국회의원들 통과를 중간에 다 시켰지 않습니까?
근데 국회의원들을 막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막았다가 또 통과시켰다가 또 다시 막았죠.
아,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통과를 시킨 걸로 좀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아까 자꾸 체포, 체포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증인은 이제 포고령을 위반할 개연성이 높은 사람들을 몇 명을 추려서 말하자면 동태를 파악하라고 알려준 것이다, 이런 취지였죠.
예, 동정을 좀 확인해라.
그 말이 왜 체포로 바뀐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은 체포하라고 지시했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는데 그게 증인이 얘기할 때 동정을 파악하라라고만 말씀을 하셨지만 동정을 파악해서 포고령을 위반하면 체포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신 건 아닌가요, 혹시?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체포라는 말은 꺼내지도 않았습니까?
왜냐하면 체포를 하려고 그러면 체포를 할 수 있는 기구가 구성이 돼야 되는데 그때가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그 말씀은 아까도 하셨고, 그러니까는 그 말하자면 이 사람들이 계엄 포고령을 위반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니까 동정을 감시해라 라고 했다는 말은 아직은 아니지만 추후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체포를 하기 위한 조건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조건이 성숙이 되면 체포를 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말입니다. 그 체포란 얘기가 자꾸 나와서 묻는 거예요.
그래서 동, 아, 동정을 이제 확인하다 보면 어떤 위반 우려가 있고 하면 사전에 예방 차원에서 차, 차단을 해야, 해야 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면 그거는 필요하면 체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거,
그런 어떤 것들의 어떤 차원에서 연장선에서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근데 최초부터 혐의도 없는데, 그리고 어, 그때 당시에 시작할 때 얘기했을 때 앞으로 어느 정도 지나면 지나야 합동수사본부가 구성되겠냐, 그래야만 체포조 운영이 되니까. 그랬더니 어, 아마 적어도 서너 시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서너 시간이면 그때가 통화했던 게 이십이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어, 새벽 두 시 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